4, 3, 2, 1.
言わんこっちゃねえ。スピードが乗りすぎてるぜ。立て直して減速するスペースはもうねえ。完成ドリフト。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Never know what hit 'em.
Nuclear launch detected.
Enemy spotted.
Okay.
안돼, 레오나.
이리 오셔야죠. 어디 살아가려고 하세요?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이리 오셔야죠. 애쉬님 이리 오셔야죠.
뭐야 이거?
애쉬님 일로 오셔야죠. 애쉬님 일로. 하지만 사실은 탈론을 노린 것이었다는 것.
와, 저걸.
우와, 피었다.
오, 맞았어 내가.
하지만 사실은 애쉬님이었다는 것. 결국엔.
아, 잡았어.
죽으셔야죠.
네, 월간테 죽었다.
와, 넘다가 죽을 뻔했다고.
진실의 방으로.
일라오이 원툴.
한 번 더. 한 번 더.
말파이트가 간다! 박아서 퐁 띄운 다음에.
Alright, bring it on!
죽어도 아크샨이 살릴 거기 때문에 열심히 싸우세요.
Yeah?
대충 싸우시면 됩니다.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죽으면 안 돼요. 아크샨이 죽으면 안 돼!
아이고, 이렇게 세구나.
왜?
내가 환장한다.
Falcon Punch!
방금 에너지 다 봤어요?
야, 저거
손오공인데?
그냥 피하지 못하고 정면에서 맞아버렸네.
안녕하세요!